운동하자.
아, 먼저 사이클로
몸을 이제 예열을 해야 돼요. 심박수 좀 체크 좀 하고 아, 칼로리가 얼마나 소비가 되는지 좀 대략적으로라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.
와. 아, 트레이너 같아.
음.
오, 야, 이게 살아있다 진짜.
의지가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.
일단 기본적으로 한 시간 반 정도 잡고 그다음에 웜업으로 십 분 정도 사이클을 타고 그리고 나서 한 시간 내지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근육 트레이닝을 하는데 월요일은 가슴이었고 화요일은 어깨였고 수요일은 등, 그냥 목, 금, 토를 또 가슴, 어깨, 등 약간 이런 식으로 계속 루틴을 짜서 했어요. 어, 무조건 그 루틴을 따르려고 해요. 갈, 갈 거야?
뭐야? 고양이도 운동하는 거야?
아, 얘 어디 가고 싶은가 봐.
잔이야.
위로, 위로, 위로.
갈 거야. 가봐. 하나, 둘, 셋. 잔이, 셋. 아이, 아이, 잘했어. 셋, 아이.
야, 이게 무슨 동물의 왕국이야.
셋, 아이, 아이, 잘했어.
우와.
아이고,
아유. 날아다녔죠.
아이고, 중간에 한 번씩 그냥 심심할 때마다.
심심할 때마다 하는 거라고 이게?
아이고. 야, 아빠 벌써 야, 지야 이백 칼로리 썼다 야. 오케이, 자 이제 하자 이제 진짜 하자.
아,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.
이제 시작.
아까 웜업이었.
그쵸, 그쵸. 아. 이제 그냥 좀 몸을 데웠고.
어머, 얘네들 운동해?
같이
집안 분위기가 좋아요.
오.
하나씩 하나씩.
다 운동해. 돌아가면서.
애들도 루틴이 있는 거예요?
네. 제가 꼭 저기 있으면 저래요. 오, 야, 진짜. 야, 잔이야, 오백 칼로리 썼다, 오백 칼로리.
그래, 저 괴로운 걸 지금 참고 하잖아요.
아, 진짜.
오.
됐어.
어, 어, 가슴 커졌어, 커졌어.
와, 요즘, 와우, 우와, 펌핑 됐어.
펌핑 됐어.
뭐야, 오,
오, 커졌어.
오, 펌핑 됐어.
깜짝이야. 뭐야, 오,
펌핑 됐어. 오, 커졌어.
오.
깜짝이야.
저렇게 운동하고 펌핑 이렇게 되면 기분 진짜 좋잖아.
기분 진짜 좋죠. 또 샤워할 때 또 보면서 아, 오늘 잘 먹었다.
네. 맞아, 맞아.
어,
오늘 잘 먹었다 이런
아,
어, 아우,
느낌도 들고.
아 이래서 재밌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.
아우, 야.
맞아, 맞아, 맞아. 아, 칠백 칼로리. 좋아. 어, 어. <laughs> 음. 왜? 어. 뭐? 왜?
아이고, 너무 sweet하시다.
와. 아, 무슨 화보 찍고 있는 것 같아.
어우,
어, 안 들어가.
너무 이쁘죠, 진짜.
너무 이쁘다.
아빠 운동해야 되는데.
어휴, 너무 귀엽다, 근데.
아, 귀여워.
음, 어휴.
Let's go. 또 마지막에 하는 운동이 또 있어요.
또 있어요?
오!
이게 집에 있어요?
와, 나 이거 하... 이거 이거 완전 구역질 나오는데 이거.
이게 되게 쉬워 보이는데 그 줄이 엄청 무겁고.
저도 그 마음이었어요. 쉬워 보여서 샀다가.
어.
라스트!
어우.
아.
뭐, 또 뭐야?
복싱까지?
아, 루틴을 또 만들었네 이거를.
정말 오늘 나와서 많이 본받고 가네요.
아유, 그만. 아유. 와, 열심히 했다. 야, 벌써 열두 시야. 어, 밥 먹어야지. 아, 아이, 열심히 했다. 아이고.
아, 이게 사 년 전이구나. 아, 그랬었구나. 아이고, 다 닭가슴살이다.
와.
아이고, 가슴살.
진짜 운동인처럼 보인다. 진짜 완전.
와.
아이 좋아.
콜라?
네, 제로 콜라.
아, 제로 콜라.
제로.
저건 먹어줘야 돼요.
이렇게 식단한 지는 그럼 얼마나 되신 거예요?
이렇게 아예 닭가슴살을 먹게 된 건 반년이 지났고요. 좀 많이 심하게 했어서 천이백 칼로리 미만으로 하루 먹는 양을 좀 제한했어요.
하루에 천이백?
하루에?
닭가슴살도 만약 이백 그램 먹겠다 하면 두 장 꺼내서 잘라서 막 그렇게 저울로 해먹고 막 그랬거든요.
아.
장호야, 불편하면 좀 대기실 가 있다가 올래? 불편하면 좀 대기실 가 있다가 올래? 이보다 볼게.
아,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장호 회원님을 혼내려고 부르는, 부르는 게 아닌데 이제.
어, 너 너무 가시방석 같다, 야. 어.
오, 뭐야?
어, 어, 한 번 더 줬어.
아, 이거 뭐야 이거? 요리 좀 하시나 봐. 오, 중식도.
어우. 맛있어 보이는데?
네, 생각보다 맛있어요.
아니, 맛있을 것 같아.
음.
자니야.
김치인가?
아빠 밥 먹는다.
깍두기, 깍두기.
아, 그래, 그래, 그래.
투피엠으로 항상 막 찢고 다니고 막 그랬을 때 있잖아요.
응.
그때는 저희가 진짜 선수 식단을 했어요.
아,
그래서 양배추 삶은 거, 닭가슴살 두 장이랑 고구마 두 개 딱 이렇게만 하루로 버텼거든요.
응. 전혀 양념도 안 하고.
안 하고. 그때 이미 제가 느꼈어요. 이거는 절대 못할 짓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타입을 본 거죠.
음, 음. 어,
김치나 약간 약간의 염분 이런 거는 있어줘야.
음, 맞아요. 염분이 진짜 우리 몸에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해서.
그렇지, 그렇지.
맞아요, 예.
맞아.
좋아요.
아, 맛있겠다.
아주 좋습니다. 자니야.
뭐야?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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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다. 오늘 너무 힘들다.
나도 짐승남이었네.
어, 몸 좋은데?
어휴, 완전 짐승이지. 저렇게 바닥에 두고 먹잖아. 그러면은 먹으면서 이게 소화가 안 돼요.
나도 짐승남이라고 이제 해야겠다.
<laughs>
왜 이렇게 화가 난 거 같지?
아니, 저기요. 같이 놀고 싶어? 아니.
아, 쿠키도 연습.
아니. 이거 아빠 거야.
<laughs> 귀여워.
아니, 아빠 거라고. 하고 있으면 옆에 와서 꼭 저렇게 하더라고.